질성형 수술이라는 것은 질과 질 주변 골반 속 구조물의 해부학적 또 기능적 개선을 목적으로 시행하는 수술로 흔히들 이쁜이 수술이라고 합니다. 좁은 의미로는 성감 향상을 위해서 받는 수술로 생각하지만 질성형은 질 자체만 수술하는 것이 아니라 인접 장기인 방광과 직장 등 전체 골반 장기를 고려한 통합적인 수술입니다. 그래서 이쁜여성의원 질성형은 질 입구만 축소하거나 간단하게 이물질을 삽입해서 단순한 자극만을 목적으로 수술하는 것이 아닌 차원 높은 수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쁜여성의원 질성형은 방광 질점막을 개선하는 질전벽 성형과 직장 질점막을 개선하는 질후벽 성형을 모두 수술해서 질전, 후, 즉 질의 천정에 해당하는 방광 질점막과 질의 바닥에 해당하는 직장 질점막을 동시에 수술해 질 속에서부터 촘촘하게 축소하고 골반 근육과 직장 근육과 항문 근육까지 꽉 조여서 강화하고 질점막을 절제하지 않고 다 살려서 그것을 이용해 질점막 돌기까지 형성해 드리는 3차원 입체 질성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수술은 국내외 최초로 제가 개발하고 발전시킨 수술 방법으로 해부학적인 지식도 풍부해야 하고 손기술이나 테크닉도 뛰어나야만 수술할 수 있는 가장 발전된 질성형 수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미혼 여성이나 출산 경험이 없는 여성분이라도 선천적으로 질 이완 느낌이 있거나 관계 시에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는 등의 불편이 있으면 다 받으실 수가 있고, 성기능을 많이 개선하고자 하시는 분은 특별히 더 권하고 싶습니다. 출산을 경험하신 여성분의 경우에는 성기능 개선도 중요하지만 해부학적으로도 출산 손상을 다시금 원상 회복할 수 있도록 골반 근육 강화 수술을 정교하게 받아야 합니다. 출산 후에 요실금이나 방광류가 생겨서 또는 직장류가 생겨서 자궁이나 방광, 직장 등이 밑으로 빠지는 것을 완벽하게 교정할 수 있는 3차원 입체 질성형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쁜여성의원 수술은 부작용이 적고 효과가 확실합니다. 정확하게 수술해서 달라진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요. 가령 수술 전 초음파 검사에서 자궁하수가 심해 질입구에서 자궁경부까지 길이가 2cm도 안 되던 분이 수술 후 초음파 검사에서 5cm가 된다든지 그런 변화된 상태를 정확한 초음파 검사 등을 통해서 확인해 드리고요. 수술 전후 질속 상태를 확대 촬영해서 질이 좁아진 상태나 질점막에 형성된 돌기를 모니터로 직접 실시간 눈으로 확인시켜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정확한 확인을 통해서 환자분 스스로도 자신감을 강하게 향상시킬 수가 있고 실제로 부부관계가 개선되고 성감이 좋아지셨다는 말씀을 들을 때면 정말 즐겁고 감사합니다. 아마도 국내 질성형을 전문으로 수술하는 병원들 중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13년 동안 600건이 넘는 꾸준한 환자분들의 감사 후기가 실제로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 모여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사연을 읽을 때마다 감동과 보람을 많이 느끼면서 더욱 최선을 다해 드려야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감사합니다.